자, 우선 이거 하기 전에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게, 이제 올해 일월 달부터 에이아이로 생성한 모든 콘텐츠에는 표시를 해야 됩니다. 시각적인 표시. 이 워터마크라는 거는 이미지 위에, 영상 위에 뭔가 표식을 하는 건데요. 이게 이제 작년에 법안은 마련이 됐는데 구체적으로 예시라든지 그런 것들은 없더라고. 실제 법안도 찾아봤지만은 그냥 두리뭉실하게 어떻게 하라고만 되어 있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것까지는 세부적으로 묘사가 설명이 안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혼동을 하시는 듯 해서 제가 일단은 임시로 만들어 봤어요. 여기 법안을 참고해 보시면 되고, 마지막 페이지 보면 표시 위치예요. 자, 영상 기준입니다. 영상 기준. 우리 이제 영상을 만드니까 영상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표시하는 곳은 총 세 군데. 자, 전체 영상이 있다고 하면은 영상 시작 부분에 표시하거나 아니면 영상 끝부분에 표시를 하거나 또는 영상 전체 구간에 전부 다 표시를 하거나 세 가지입니다. 영상 시작 부분 또는 끝부분 또는 전체 구간 전부 다 이렇게 세 군데를 일단은 위치를 알려주고 있어요. 자, 일반적인 영상은 시작 또는 끝부분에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목이 나오면서 함께 나오거나 제목 전에 나오거나 아니면 제목 후에 나오거나 일단은 시작 부분에 함께 표시해 주시면 되고, 또 영상 끝부분에 영상 다 끝난 다음에 이 영상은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 표기를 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일반 영상. 하지만 특정 인물, 실제 존재하는 인물이에요. 특정 인물의 얼굴을 에이아이로 변형해서, 딥페이크죠. 실제 존재하는 인물의 얼굴을 변형을 해서 영상을 사용할 경우는 전체 구간에 전부 다 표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군데 위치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다시 앞으로 넘어가서 세 번째 단계죠. 단순 표기 예시. 그냥 예시예요. 어디까지나 예시일 뿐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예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이미지 오른쪽 위에 짧게 에이아이라고 표기를 해 놓으면 아, 이거 에이아이로 만들었구나 라고 인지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심플하게 만들어 봤어요. 이 전체 이미지를 해치지 않고 이 이미지가 에이아이로 만들어졌다는 걸 알릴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제가 표기를 해 봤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의 가운데 아래 들어가는 거, 이렇게 살짝 이미지를 반투명하게 해서 전체 이미지 느낌을 최대한 해치지 않으면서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 표기를 하는 방법이에요. 이건 주로 이제 제목에 사용할 수 있겠죠. 제목에 상단에 제목 적고 에이아이 표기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좌측 상단에는 단순하게 에이아이라는 글자만 적기보다 이렇게 조금 신경 써서 에이아이 generate 적어주게 되면 좀 더 인지하기 쉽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냥 예시일 뿐이에요.
자, 이런 방식은 영상 전체 구간에 적용을 해 주시거나 또는 이제 세 번째 실습하는 게 내가 직접 만든, 아, 촬영한 영상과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을 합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는 내가 만든 영상, 내가 만든 영상, 내가 만든 영상 진행하다가 만약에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이 있어. 그럼 이렇게 중간에 아마 끼워 넣게 될 거예요. 이때 에이아이라고 표기를 하시고 요 화면에만, 요 화면에만. 그럼 다시 또 내가 찍은 영상, 내가 찍은 영상 이렇게 하면은 이러한 이미지를 활용하실 때 내가 직접 찍은 영상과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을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또 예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활용한 게 이러한 내용이에요. 자, 일반적으로 이미지만 사용하기보다 풀어서 한글로 알아볼 수 있게 더 적어주면 좋을 듯 해서 관련 문구를 예시로 만들어 봤는데요. 법안에서 마-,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것 첫 번째 예시가 이거예요. 본 영상은 생성형 인공지능에 의하여 생성되었다라고 표시하는 게 법안 예시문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는 전체 모든 영상 일 대 일인 경우이고 우리는 부분적으로만 사용하는 경우도 있잖아. 그러면은 본 영상의 일부 장면은 또는 본 영상의 음악은 또는 본 영상의 음성은 이렇게 내가 에이아이로 만든 부분을 따로 명시를 해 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예시로 만들어 봤고, 이것도 그냥 예시예요. 그냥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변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진행하는, 그리고 다음 주에 실습 진행하실 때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와 영상에, 그리고 음악도 음성도 이렇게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 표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에이아이 요 표기 이미지는요. 자, 바탕화면 공유 폴더 들어가 보세요. 자, 공유 폴더 들어가시면 에이아이 표시제용 워터마크 폴더가 있어요. 이 폴더 그대로 복사해 가세요. 폴더 채로 복사해서 이름 폴더에다가 붙여넣기 하세요. 여기 안에 폰트도 설치되어 있으니까 폰트, 영문 폰트 설치하셔도 됩니다. 자, 목록 보는 형식은 뭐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파일 구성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영어 폰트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하나씩 들어가셔서 이, 있는 거 설치해 놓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영문을 직접 적을 때 필요합니다. 꼭 뭐 영문 적, 적지, 적지 않는다 하면 굳이 필요 없고, 영문으로 뭔가 적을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나마 좀 에이아이라는 그러한 표시를 하기에 적합한 폰트를 제가 구해 놓은 거예요. 무료 폰트입니다. 맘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일 구조 보시면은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이 있어요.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파일 에이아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여기 있는 이 에이아이하고 이 에이아이하고 다 달라요. <laughs> 여기 있는 이 에이아이하고 이 에이아이랑 의미가 다릅니다. 혹시라도 헷갈려 할까봐 얘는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의 에이아이고요. 아이콘의 에이아이는 에이아이는 말, 뭔지 알죠? 인공지능은 그 에이아이예요. 달라요.
자, 이거는 이제 원본, 원본이에요. 원본. 이렇게 에이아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일러스트레이터로 만든 원본 파일이에요. 요건 사용하지 마시고요. 요건 나중에 뭐 따로 변형해서 사용할 때 그때 사용하시고, 보면은 피엔지 이미지 파일이 있습니다. 피엔지 이미지 파일, 요 이미지 파일 이용하시면 되고요. 피엔지 까만 거 하얀 거 다, 다 있어요. 이미지가 하얀색이라서 기본 안 보이죠? 마우스 포인트 올려보면 살짝 보일 거예요. 마우스 포인트 올려보면 살짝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요거 에이아이 워터마크 이미지를 실제 이미지에 적용하는 거 잠깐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영상이 있어요. 요거 실제 에이아이로, 에이아이로 만든 거예요. 자, 이렇게 에이아이로 만든 이 영상에 이게 에이아이라고 표기를 해줘야 된다는 그런 말이죠. 사람들이 인지할 수 있게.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게, 일단 에이아이 워터마크 이미지를 import 할게요. 이미지 파일만 가져오겠습니다. 전부 다, 전부 다 가-, 가져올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처음에 시작할 때 처음부터 에이아이라고 표기하는 방법. 여기도 요거 제가 요거를 넣을게요. 요거를 넣어서 insert 끼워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임-, 여기 insert한 요 이미지, 저 타임라인 올린 요 이미지 크기를 좀 줄여야 되겠죠. 타임라인에서 워터마크 이미지 클릭 선택, 그리고 이펙트 컨트롤 창 가서 모션 글자 클릭, 그리고 프로그램 창에서 크기 조절점에서 크기 조절해 주시고 살짝 위로, 위로 올릴게요. 모션 글자 클릭해 놓으시고 이미지 위로 살짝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글자를 적을 건데요. 글자 한글로 함께 안내 문구를 적었어요. 그리고 글자 잘 보일 수 있도록 굵은 체로 바꿔 놓을게요. 글자는 가운데 정렬 놓고 좀 크게 글자도 올리고, 길이 뭐 길이 굳이 길게 할 필요 없으니까 한 이 초만 나오게 할게요. 둘 다 선택, 선택한 거 오른쪽 버튼 클릭, speed duration, 그리고 ripple edit 체크, 시간을 어 그냥 일 초 할게요. 일 초, 일 초, 백, 백. 그러면 영상 시작할 때 짧게 나와요. 그리고 사라지면서 이제 본 영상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 보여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영상 시작하면서 동시에 보여주는 방법이죠. 이렇게 동시에 보여주는 방법이에요. 이때는 좀 더 길게 해, 길게 해줘도 되겠, 되겠네요. 한 이 초 할게요. 이 초. 그러면 영상 시작하면서 함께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 구간 하는 거는 적당한 이미지를 타임라인에 올리고 길이를 쭉 늘려서 영상 길이와 쭉 늘려주고, 그 다음에 크기, 크기 위치 바꿔줘야 되겠죠. 비디오 트랙 올려놓은 워터마크 이미지 클릭 선택, 이펙트 컨트롤 가서 모션 글자 클릭, 그 다음에 크기 조절하고 위치도 바꿉니다. 그 다음에 그냥 사용해도 되고, 이게 투명도를 좀 낮춰서 살짝 가려주는 것도 좀 깔끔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타임라인에 올려놓은 워터, 워터마크 이미지 선택해 놓고 이펙트 컨트롤 가서 opacity 항목을 펼치면 앞에 눌려진 거 클릭해서 끄고, 얘 꼭, 꼭 꺼야 돼요. 그 다음에 자, 불투명도 값을 좀 낮추겠습니다. 지금 백 대 있는데 한 삼십 이렇게 낮추면 적당하게 보기가 괜찮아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 전 구간 다 나오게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끝부분에, 끝부분에 나오는 거. 끝부분에도 영상 끝날 무렵에, 끝날 무렵에 표기를 해놓으면 되겠죠. 끝날 때 표기. 그런데 사실 끝날 때 적, 적는 것보다는 끝, 처음에 시작할 때 적, 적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거, 그거 알아서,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보고 나서 배신감 느-, 느끼는 것보다 아예 처음부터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 보고 하는 것도 괜찮고, 왜냐하면 다 보고 나서 에이아이로 만든 거를 알면 배신감 느껴서 싫어 눌러요. 그래서 시작할 때 그냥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 하고 보고 싶은 사람만 봐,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어, 좀 오히려 좋-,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시작할 때 우리는 해주는 걸로 합시다. 요것도 제목 나오기, 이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하기 전에 먼저 보여주고, 보여주고 한 일 초, 이 초, 일 초, 이 초 보여주고요. 처음에 영상 나오기 전에는 그냥 일 초만 넣어도 돼요. 일 초 보여주고 시작하게 하는 것도 오히려 더 좀 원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시로 잠깐 보여드렸는데 실제 이제 해보시면서 직접 해보세요. 여기저기 이제 적용해 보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위치, 크기, 투명도 설정해 주시면 돼요. 자, 제가 ChatGPT한테 실제 사용한 프롬프트입니다. 너는 이제부터 세계적으로 실력이 좋은 유튜브 숏폼 콘텐츠 기획 제작 전문가야. 이렇게 페르소나 부여했고요. 그 다음 줄 떨어뜨려서 요즘 유행하는 숏폼, 유튜브 숏폼 콘텐츠 주제 몇 가지를 추천해 달라고 했어요.
아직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할지 몰라서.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요즘 인기 있는 콘텐츠 주제, 초단편 꿀팁 튜토리얼, 빠른 레시피, 음식 트렌드, 피트니스 웰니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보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다시 추천, 추천해 달라고 하고, 아, 저는 이거 육 번이 괜찮겠어. 그러면은 얘한테 또 이야기를 해 주겠죠. 이렇게 자, 육 번 항목이 마음에 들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좀 전에 육 번이 뭐였죠? 이거죠. 반려동물 귀여운 순간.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더 해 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반려동물 숏폼 콘텐츠 왜 이렇게 잘 될까? 언어 장벽 없대. 감정 반응이 빠르대. 이런 식으로 안내해 주고 있어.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잘 되는 반려동물 숏폼 콘텐츠 top 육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자, 말하는 자막형 반려동물. 그 다음에 예상 깨는 반전 행동. 이게 보면은 얘가 지금 가장 강, 가장 지금 강력하대. 그 다음에 주인공의, 아, 주인과의 관계성 콘텐츠, 성장 변화 기록, before after까지 함께 나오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에이에스엠알 힐링, 이거 우리 집만 그래? 자, 이 중에서 보다가 어, 나는 이거 괜찮겠어, 이거 괜찮겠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대해서 기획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제가 적은 프롬프트예요. 자, 해외에서도 인기를 얻으려면 말보다는 행동으로 의미를 전달하는 내용이 좋겠어. 육 번 내용으로 실제 콘텐츠를 기획해 달라고 하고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등장 캐릭터는 귀여운 강아지라고 했고, 이미지 스타일은 실사 사진 스타일로 했고요. 이미지 비율은 구 대 십육 세로로 했죠. 그 다음에 그 캐릭터 생성 프롬프트 만들어 달라고 했고, 장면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장면 영상 생성 프롬프트 만들어 달라고 했고, 그리고 모든 프롬프트는 한글과 영어를 함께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대사가 없는 거예요. 대사가 없다 보니까 적절한 효과음과 의성어는 포함시켜야 된다 라고 제가 추가를 해놨고, 여기 하나 더 적으면 요거를 함께 적어주시면 영상에 배경음악 들어가는 게 들어가, 들어가도 되는데 보통은 빼고 배경음악은 따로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배경음악은 빼달라고 함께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기획을 하고 전체 시간 알려주고 캐릭터 프롬프트 만들고 영상 생성 프롬프트 만들어 줬어요. 이렇게 만든 것을 Whisk 가서 제가 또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Whisk에서 이렇게 캐릭터를 먼저 만들고요. 장면 일 이미지 만들고, 장면 어디 갔지? 어, 장면 이 이미지 어디 갔니? 어, 장면 이 이미지 만들고 장면 삼 이미지를 만, 만들었어. 이렇게 장면 만들고 다운로드 한 다음에 Flow에서 각 장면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각 장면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든 다음에 이것을 프리미어에서 편집을 한 거예요. 자, 프리미어에서 이제 편집할 때 세로 영상이잖아요. 그죠? 세로 영상. 세로 영상이기 때문에 조금의 작업을, 작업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시퀀스를 만들 때 세로 시퀀스를 선택해 주세요. 요게 여러분들은 아마 세로 영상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할 거예요. 어쨌거나 세로, 세로 영상 시퀀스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세로 영상 시퀀스, 그리고 오케이. 그 다음에 소스 import를 하시고 영상만 import 할게요. 장면 일, 이, 삼. 자, 영상을 타임라인에 올리면 이렇게 Flow에서 만든 영상은 실제 우리가 편집하는 영상보다 크기가 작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맞춰 주셔야 돼요. Scale to frame size로. 그래서 올려놓은 영상을 우클릭 scale to frame size 하시면 크기 딱 맞죠? 이렇게 해서 맞춰 주셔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맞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크기 맞추시고 나머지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Ai 워터마크 이미지가 필요해. 그러면은 워터마크 이미지 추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보내기 할 때 편집 다 끝난 다음에 내보내기 할 때 export에서도 역시 세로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포맷 에이치 이육사 그리고 preset 눌러서 여기 쇼츠 세로 영상 또는 쇼츠가 있으면 선택하시고, 만약에 없을 경우에 아마 여러분들 집에는 없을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없으니까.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preset을 펼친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가시다가 여기 에이치디 천팔십 피 이십구 점 구칠 항목이 있어요. 얘 선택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아래쪽에 설정하는 곳에 보면 Basic Video Setting 항목에 가로 세로 값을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체인 마크 눌림 해제해 주시고 클릭해서 눌림 해제한 다음에 가로 천팔십, 세로 천구백이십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세로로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output name 쪽에 클릭, 폴더 찾아주고 앞에 마스터 적고, 이거 최종 영상 완성한 영상을 내보내기 할 때 앞에 반드시 마스터 적어줘요. 네, 쇼츠.
그리고 내보내기 하시면 끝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 하나 지금 빠진 게 있어요. 썸네일. 유튜브 쇼츠에는 썸네일을 등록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피씨에서 쇼츠 영상을 올린 다음에 스마트폰 유튜브 앱에서 프레임을 지정하는 방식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 이미지에 이 영상에 썸네일을 추가해야 돼. 썸네일을. 썸네일을 가장 앞에 시작 프레임에다가 추가, 추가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대표 이미지를 하나, 대표 이미지 하나 골라. 자, 대표 이미지를 하나 고르고 나서 알죠? 더블 클릭. 여기서 export frame 내보내기 합니다. 어제 해봤죠? Export frame. 그 다음에 폴더 찾아주고, 폴더 찾고, 포맷 설정하고, 이름, 썸네일 배경 적어주고, 그 다음에 직접 만들어도 되고요. 제미나이 이용해도 되고요. 자, 제미나이 이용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또. 자, 썸네일 배경 이미지, 그리고 이미지 만들기 누른 다음에 알죠? 사고 모드 이미지 만들기, 이미지 첨부, 그 다음에 프롬프트 요청하는 거죠. 썸네일로 만들어 줘. 텍스트는 내용을 영어와 한글로 병행 표기해 줘. 텍스트 위치는 이미지 가운데로 부탁해. 가운데야. 이렇게 해놓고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그냥 임의로 하시면 돼요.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썸네일이 만, 만들어졌죠. 그러면 여기서 아래쪽에 여기 영어의 글자 색깔을 좀 다르게 바꾸고 싶어. 영어 텍스트 색상을 노란색 바탕에 검은색 테두리로 변경해 줘 할게요. 보통 썸네일에 두 줄로 할 때는 한 줄은 글자 색깔 다르게 하는 거 아시죠? 그래야 눈에 잘 띕니다. 야, <laughs> 말을 안, 말을 안 들었네. 이거 좀 더 이야기하면 되고, 자, 시간상 바로 쓸게요. 요거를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다운, 다운, 다운로드. 자, 썸네일 이미지를 import 할게요. Import 썸네일, 썸네일. 자, import한 썸네일 이미지를 앞에 넣기 위해서 재생 헤드를 시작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동. 그리고 import한 썸네일 배경 이미지를 오른쪽 버튼 클릭, 오른쪽 버튼 클릭, 그리고 insert를 누르면, insert를 누르면 재생 헤드가 있는 곳에 끼워 넣기로 들어가고 전체가 오른쪽으로 밀립니다.
Insert 밀렸죠? 이렇게 썸네일이 나왔어. 이제 크기 바꿔도 되겠죠? 다시 우클릭 Scale to frame size 한 다음에 어, 사이즈가 좀 바뀌었네, 그죠? 그러면은 위에 검은색 여백 때문에 좀 확장을 해 줘야 되겠다. 이펙트 컨트롤 가서 요거 썸네일, 썸네일 만들 때 십육 대 구 비율 함께 요청을 해, 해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좀 잘리죠, 그죠? 일단 시간상 그냥 둘, 둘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썸네일 이미지는 단 일 프레임만 들어가면 돼요. 일 프레임만. 길게 할 필요 없어. 그래서 썸네일 이미지 우클릭, Speed, Duration, Ripple Edit 체크, Duration 클릭, 일. 일 프레임 일, 단지 일. 오케이 누르면 안 보이죠? 안 보이죠? 하지만 일 프레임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보인다라는 것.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보내기 하는 거예요. 첫 번째 프레임에 썸네일 이미지 넣어놓고 인코딩을 해요. 자, 다시 아까 마스터 썸네일 포함 쇼츠 예시라고 적어볼게요. 내보내기. 썸네일에도 에이아이 표기해도 되겠다, 그죠? 에이아이로. 지금 보니까 썸네일에서도 미리 그냥 에이아이로 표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인코딩 끝났고요. 이걸 이제 유튜브에 올려보겠습니다. 유튜브에 만들기, 업로드, 파일 선택 누르고 쇼츠 어디 갔지? 오케이. 저는 이렇게 에이아이로 만든 쇼츠일 경우에 앞에 에이아이라고 적어줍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하시면 돼요. 야, 제가 에이아이 제목 적어주고, 자, 여기 보시면은 썸네일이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요. 유튜브 모바일 앱에서 썸네일을 변경할 수 있대요. 피씨에서는 전혀 어떻게 뭐 수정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다음, 다음. 일단 비공개하게, 비공개. 비공개 한 다음에 썸네일 수정하고 공개하시면 돼요. 비공개 저장 됐고요. 이제 스마트폰 유튜브 앱을 열어줘야 돼. 자, 유튜브 채널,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채널 들어왔고, 자, 여기에서 채널 첫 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쇼츠를 누르면 쇼츠, 이렇게 쇼츠 목록이 나옵니다. 여기서 올려놓은 거 보이죠? 여기서 점점점 누르면 이런 메뉴가 나오고, 여기서 수정 누르면 수정. 그러면 잠깐 기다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수정 들어가서 보이는 이미지의 썸네일의 왼쪽 위에 연필 모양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아래쪽에 프레임을 선택하는 부분이 나와요. 얘를 좌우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첫 번째 장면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썸네일 나오게 해놓고 나서 오른쪽에 완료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저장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피씨에서 공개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쇼츠는 썸네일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